1월 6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6장, 마태복음 6장, 에스라 6장, 사도행전 6장입니다. 오늘은 하나님 앞에서 은밀하게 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의 핵심은 신앙의 행함에 있어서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 하지 말고 은밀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1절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이 말씀에서 우리가 먼저 주목할 한 가지 사실은 하나님 아버지를 하늘에 계신 분이라고 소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9절에서도 주님께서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부르고 있죠. 우리에게 상을 주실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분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의미가 여기 계시지 않는다는 말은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의 행함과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상이 어디에 속해 있냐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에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19절, 20절에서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어디에 보물을 쌓고 있는지를 보면 내 마음이 이 땅 혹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지 아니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바라며 사는지 알 수 있다는 것이지요. 21절입니다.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하늘의 것을 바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에게 요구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은밀하게입니다. 과연 은밀한 것이 무엇입니까? 혹은 골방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6장 3절의 말씀처럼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것이 은밀함의 의미 같기는 한데 실상 이것이 쉽지 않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오직 하나님만 알게 어떤 일을 감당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누군가는 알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은밀함이란 무엇일까? 오늘 본문과 관련해서 대놓고 은밀했던, 다시요, 대놓고 은밀했던 노아의 순종을 통해서 은밀함에 대한 성경의 분명한 의미를 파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의 죄악이 관영해서 하나님께서 온 지면의 것을 쓸어버리려고 하실 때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습니다. 창세기 6장 8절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은혜를 입은 노아는 모두가 보는 앞에서 커다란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아무도 못 본 사람이 없을 정도로 큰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자, 묻겠습니다. 그렇다면 노아는 사람에게 보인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행한 것입니까? 여기에 은밀함에 답이 있는 것입니다. 일부러 사람 앞에 행할 필요는 없겠지만 사람 앞에 행하게 되더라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산다면 그것이 바로 은밀함입니다. 사랑하는 그나라교회 성도 여러분, 하늘의 보물을 쌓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하늘의 보물을 쌓는 자는 사람의 칭찬과 비난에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누군가 나를 칭찬해주면 당연히 기분이 좋지요. 또 비난받으면 마음이 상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이것이 나를 흔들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오늘 은밀하게 살아가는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